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십 장인 호텔 마케팅 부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 개요, 발전과 과정, 전략, 믹스 전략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과서에는 메, <clears throat> 메뉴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 우리 교과서 이백칠십오 쪽에는 생산성 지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산 개념은 판매자의 지침이 되는 개념 가운데 하나입니다. 두 번째로는 제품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산 컨셉 개념과 마찬가지로 내부 지향적인과 동시에 제품 개념은 고객이 품질과 성능 그리고 혁신적인 기능 면에서 최고를 제공하는 최고, 최고를 제공하는 제품을 선호한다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판매 개념은 기업이 충분한 판매와 판매 촉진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소비자는 기업의 제품을 많이 구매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 마케팅 개념으로서는 제품 중심적 개념에서 고객이 뭘 원하는지를 파악하고 이에 대해 서비스하는 개념으로 바꾸어졌습니다. 마케팅 개념이란 조직의 목표를 성취하는 열쇠는 경쟁사보다 더 효과적으로 기업이 선정한 표적 시장에 월등한 고객 가치를 창조 전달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합적 마케팅이란 마케팅과 관련된 모든 문제, 즉 광범위하고 통합적인 식견을 갖는 것이 필요한데요. 복합적 마케팅의 네 가지 구성 요소란 관계 마케팅, 통합적 마케팅, 내적 마케팅 및 사회적 책임 마케팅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사회적 지향 마케팅은 고객들의 사회적인 웰빙을 향상시켜야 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관계 마케팅이란 관계 마케팅은 기존의 단골 고객에게 더욱 밀착된 관계를 구축 유지하는 것입니다. 관계 마케팅의 전략은 첫째, 상품 서비스 질보다 고객과의 관계를 더욱 중시하고, 둘째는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셋째는 광고, 판촉 중심의 일반적 커뮤니케이션이 아닌 인적 판매 중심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 마케팅은 내부 마케팅은 직원을 최초 고객으로 보고 내부 마케팅 실용 요소는 고객을 만기, 만족시키는 제, 직무 제품을 통해 우수한 직원을 모집하고 개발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텔 마케팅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바른 직원 채용, 둘째는 장기적인 비전 제시, 셋째는 커뮤니케이션 강화, 넷째는 공정한 직무평가, 동기부여와 보상을 마지막으로 일컬고 있습니다. 호텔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세분화 전략으로서는 첫째, 지역, 도시 크기, 인구 밀도, 둘째는 연령별, 성별, 소득, 직업, 셋째는 사회계층, 생활가치, 넷째는 상품에 대한 개인적 인지도, 태도, 상품 충성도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 단계로 나누어진 여러 시장 세분 가운데 가장 매력적인 몇, 몇, 몇몇을 설정하고요. 시장 표적화 전략이란 시장 세분화를 통해 확인된 여러 세분 시장들을 자사의 능력과 경쟁을 통해서 분석해 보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표적화 시장은 세 개, 세 가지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비차별화 마케팅, 둘째는 차별화 마케팅을 세분화 시장에 맞춰주는 거, 셋째는 집중화된 집중화 마케팅을 차별 마케팅으로 어, 바꿔주는 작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포지셔닝 뜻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적 시장에서 상품 속성이나 다양한 마케팅 믹스 요인을 이용하여 자사 제품을 소비자의 마음속에 심어주는 과정을 우리는 포지셔닝 전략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마케팅 믹스 전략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제품이란 마케팅 믹스 전략의 가장 기본이 되는 선결 요건으로 좁은 의미에서 고객에게 팔려고 하는 상품을 말합니다. 둘째는 가격은 소비자가 제품이나 서비스를 소유, 이용함으로써 얻어지는 편익과 맞보, 맞바꿔지는 합계를 우리는 가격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유통 경로는 호텔의 위치 및 규모, 다양한 요소들에 의해서 차이가 있으나 효율적인 세일즈 업무를 하기 위해서 유통 경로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촉진이란 호텔 상품을 고객에게 판매하는 것을 수요로 창출하는 일, 창출하는 일은 생산이나 가격 못지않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지와 이미지 형성을 새롭게 하여 최종적으로 구매 활동을 유발시키는 활동을 촉진 활동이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참여자란 서비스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서비스 제공자를 일컬고 있습니다. 물리적 증거로는 서비스에 포함되는 거의 모두가 다 드뭅니다. 이러한 물리적 증거로 유형적 시설이나 장비, 유형적 단서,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서비스 프로세스로서는 고객에게 제공되는 서비스는 체크인과 체크아웃까지 전 과정을 우리는 프로세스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얻어지는 experience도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생 대단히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